협동조합 운동. 경북 상주 함창에서 조선 최초의 민간주도 협동조합이 설립되었다. 조선 사람이 만든 것을 조선 사람이 판매하고 조선 사람이 사서 쓰자는 의도에서 출발하였다. 이는 선진국의 어떤 협동조합에도 유례가 없는 꺼져가는 민족경제의 불씨를 살리자는 염원이 바탕에 깔린 담대한 정치적 행위이기도 하다. 다가오는 음력설을 겨냥해 설립을 한 것인데 즉시 폭발적인 호응과 실적을 내어 생산자와 판매자, 소비자가 만족하는 결과를 얻었다. 첫 사무실은 오사리에 천구백이십칠 년 일월 십사일, 음력으로는 천구백이십육 년 십이월 십일일에 두었으나 기대 이상의 결과를 내자 미래를 내다보아 함창시장 쪽으로 양력 이월 칠일에 사무소를 확장 이전하였다. 이는 천구백이십칠 년 이월 십팔일, 음력 일월 십칠일의 동아일보 기사였다. 기사와 함께 설립자 전준환 선생님의 사진과 소개, 대표적인 가내수공업 제품들의 사진, 그리고 함창협동조합이라고 쓰인 긴 나무 간판 옆에 서서 찍은 직원들의 단체 사진도 실려 있었다. 사진 속 어른들 틈에 아직 앳된 티가 가시지 않은 까까머리 소년이 어른들처럼 뒷짐을 지고 서 있었다. 온갖 잔심부름을 도맡아 할 급사, 율이었다. 졸업을 해도 상급학교에 진학할 형편이 되지 않는 율을 급사로 추천한 사람은 준식이었다. 교육과정을 모두 끝내고 졸업식만 남은 참이라 율의 부모님도 흔쾌히 동의하였다. 전준환도 솔직담백하고 배짱 좋은 율을 마음에 들어하였다. 천구백이십육 년 팔월 전준환이 돌아온 순간부터 숨차게 달려온 시간이었다. 전준환의 추진력은 과연 화차처럼 시원시원했고 두려움이 없었다. 그는 상대가 일본인이든 꼬장꼬장한 대지주든 열정적으로 설득해내고 협조를 이끌어냈다. 그는 현재 대다수의 조선인들이 처한 절대빈곤을 타개하지 않고서는 독립이고 뭐고 요원한 일이라고 생각하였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함께 살자는 협동조합의 취지에 공감하지 않으면 머지않아 이 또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리란 걸 알고 있었다. 어쨌건 철저한 준비를 바탕으로 시작한 협동조합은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호응으로 빠른 시간 안에 기대 이상의 성과를 내기 시작했다. 사전 육 개월 동안 조합원을 확보해서 물량을 갖추었고 무엇보다 음력설을 기점으로 시작한 것이 단순간에 성과를 낸 비결이었다. 준식은 전준환의 탁월한 지도력과 헌신적인 실천력에 감화를 받았다. 아니, 준식뿐 아니라 그와 짧은 시간이라도 함께 해본 이라면 누구라도 감동할 수밖에 없었다.
이제 시작이었다. 오사리의 작은 건물에서 시작한 협동조합은 두 달도 채 되기 전에 함창시장 쪽으로 확장 이전했다. 그 역시 전준환의 재빠른 판단이었다. 이 현상을 유지해야 한다. 아니, 더 대범하게 확장시켜 나가야 한다. 그러자면 미리 환경을 갖추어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공들여 마련한 공간을 미련 없이 접고 이사를 감행한 것이었다. 그는 지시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눈앞의 일을 곧바로 직접 처리하는 사람이었다. 그것이 사무적인 일이든 짐을 옮기는 일이든 걸레로 바닥을 닦는 일이든 심지어 갑자기 돈을 마련하는 일이든. 그 결과 협동조합이 운영을 시작한 지 겨우 반년 만에 열여 명이던 조합원 수는 사백이십이 명으로 증가했다. 하루 평균 이십육 원의 소득이 올랐고 품목도 백 개를 넘어섰다. 준식의 집에서도 명주와 조청과 곡자를 납품하였다. 그에 필요한 원료는 조합에서 구입을 하였다. 무엇보다도 이제 지출이 많지 않은 가족 구조여서 남의 양조장에서 품의를 하던 때에 비하면 모든 게 안정되어 가고 있었다. 그러나 식민 경제에 허덕이는 농민들의 자립을 돕겠다는 목표에는 걸림돌이 있었다. 대부분의 농민들은 그간의 수탈과 착취로 겨우 목숨을 부지하는 지경이었던 것이다. 일 인당 한 구좌라는 기준을 세워 공평함을 도모했지만 정작 그 한 구좌를 살 형편이 되지 않는 가구가 많았다. 그래서 머리를 맞대고 궁여지책으로 내린 결론이 한 소비자가 낸 이익금을 적립해서 그 합이 이십 원에 이르면 조합원으로 등록을 해주는 것이었다. 그러자니 조합의 경제구조는 취약할 수밖에 없었다. 사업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형편이 나은 사람이 구좌를 늘려주는 길밖에 없었다. 일 인당 한 구좌만 고집했던 이유는 많은 구좌를 가진 사람이 힘을 행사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으니 의결권 등 조합원의 자격 행사에는 일 인 일 표의 새로운 규칙을 세웠다. 회의 또 회의, 전달 또 전달, 결산 또 결산. 준식은 전준환을, 율은 준식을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해 도왔다. 아니, 함께 했다. 전진한. 최근 전준환의 동생 전진한도 학업을 마치고 귀국하였다. 그가 조선에 돌아오자마자 단 한 사람의 이견도 없이 전국 협동조합 총본부 위원장직을 맡게 되었다. 전진한은 형보다 더 대범하고 저돌적인 성격이었다. 불을 뿜는 듯한 매서운 눈빛은 눈앞에 적을 목격한 사람처럼 번뜩였다.
전진한은 사회적 약자를 지원하고 서민의 경제력을 높이자는 협동조합의 본질이 지켜지기 위해서 리더의 인격적 신망과 자기 희생을 강조했다. 그리고 일선에서 그 일을 직접 해나갈 조합원의 교육과 훈련에 힘을 쏟았다. 그는 직위라든가 체면 같은 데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다. 오직 목표만 보고 전진했다. 일반 대중의 삶을 지키기 위해서는 협동조합을 살려내는 것만이 가장 유일무이한 방법임을 의심치 않았으며 그 소신을 밀고 나갔다. 그러기 위하여 연일 강의를 다니고 현장의 소리를 들으며 바로바로 문제점을 개선해 나갔다. 배워야 한다. 깨쳐야 한다. 지식인들이 그 책임을 져야 한다는 그의 주장은 전국적인 강연 활동과 실무자 교육 사업을 통해 널리 퍼져나갔다. 그의 강연을 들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협동조합의 취지에 공감했고 그 결과 협동조합은 급속도로 확산되어 전국의 수백 개의 다양한 조합들이 생겨나게 되었다. 그러나 전진한은 귀국하던 해의 활발한 활동을 문제삼아 곧 대구경찰서에 검거되었고 치안유지법 혐의가 씌워져 신의주 검사국으로 이송되고 말았다. 그동안 협동조합의 발전 속도가 예사롭지 않음에 주목하던 일제는 이제 대놓고 조합 활동을 방해하기 시작했다. 게다가 전진한의 구속은 조합을 준비 중이던 이들의 활동을 멈추게 만들었다. 바람을 피해 조심조심 불을 옮겨 붙이던 촛불들은 단숨에 꺼져버린 꼴이었다. 형을 마친 전진한은 또다시 지도자의 교양과 개인 실무자 역할을 역설하며 활동을 재개하였다. 그리고 머지않아 잡혀갔고 풀려나면 또다시 활동을 재개하기를 반복하였다. 그와 때를 같이하여 언론에서도 조선인 문맹 퇴치, 농사법의 개량, 민족의식의 고양 등 지식인 청년들로 하여금 농촌으로 돌아가자는 귀농운동이 주도되기 시작했다. 덕분에 여름방학을 기점으로 청년 학생들이 농촌 봉사활동을 하러 내려왔다. 그들은 낮에는 농사일을 돕고 밤에는 야학을 열어 한글 교육과 셈법 등을 가르쳤다. 전준환도 협동조합의 수익금 일부를 공간 마련과 물품 조달에 적극 지원하였다. 학업을 병행하는 학생 신분들이었기에 개학과 함께 대부분 돌아갔지만 그대로 함창에 남아 야학을 계속하기로 한 청년들도 있었다. 준식의 집에서도 아래채 한 칸에 서너 명의 청년들이 들락거리고 있었다. 그들은 숙식을 제공받는 대신 울타리를 보수하고 땔나무를 해오고 엄마가 짠 명주를 염색하는 일까지 도와주었다. 그리고 힘없는 이웃 노인들의 농사를 함께 돕고 밤에는 야학 활동에 열정을 쏟았다.
가난이 가장 큰 이유였지만 여자가 배워서 뭐하느냐고 뒤로 밀려났던 소녀들은 부모의 매질도 마다 않고 꾸역꾸역 야학에 나갔다. 준식은 평소 어머니가 아버지 이상으로 총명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으므로 어머니께도 야학에 다닐 것을 권했다. 하지만 잠이 부족할 만큼 짬을 낼 수 없는 바쁜 어머니라 쉬운 일은 아니었다. 그러나 한편 전준환도 준식도 그리고 함창의 모든 농민들도 갈수록 대지주와 소농, 소작인들의 간극이 더 크게 벌어지고 있음을 실감하고 있었다. 일본 관리와 유착이 주는 경제적 이익이 워낙 컸고 그 틈새에서 기생충처럼 빌붙는 조선인 말단 공무원이나 순사들의 변질은 혼돈을 부채질하고 있었다. 이런 상황이야말로 계몽의 목소리를 높여야 할 때지만 전진환은 많이 지쳐가고 있었다. 아니, 지쳐서가 아니라 대중 앞에 서는 순간 보안법 운운하며 구속이 되어버리므로 강의를 할 수도 없었다. 활동을 중단해야 함을 전제로 활동을 시작하는 기막힌 처지였다. 이는 일본의 문화통치기가 끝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그렇다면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발톱을 숨기지 않을 것이다. 곧 총칼을 앞세우고 휘두를 것이다. 조선 산직 장려계나 물산 장려운동처럼 협동조합 운동 역시 노력이 부족하거나 내용적인 결함이 있어서가 아닌 나라 잃은 민족이기에 겪을 수밖에 없는 실패를, 언제나 준비되어 있는 실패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일본 본국에서는 다시 군부가 정계를 장악했고 그것은 조선인에게 또다시 더욱더 거대한 착취와 억압의 군홧발이 등장할 것을 예고하고 있었다. 조선인은 아무런 성공도 맛보아선 안 되는 것이었다. 어렵게 어렵게 맺은 꽃망울들이 한 칼에 잘려버리는 잔인한 현실이었다. 우리의 정신만은. 일요일이었지만 긴급회의가 소집되어 집을 나선 준식은 결과를 보장할 수 없는 싸움일지라도 끝까지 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전국에 삼백 개나 되었던 협동조합들이 속속 간판을 내리고 있다. 경영의 문제도 아니고 사업성이 없어서도 아니고 존재 이유가 약해서는 더더욱 아니다. 어쩌면 그 모든 것이 이유가 아니라는 사실이 이유다. 조선의 그 어떤 사업도 잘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나라를 빼앗은 그들에게 그것은 위협이 되기 때문이다.
그는 자전거의 페달을 힘껏 밟아본다. 바람이 빠진 걸까? 어째 속도가 나지 않는다. 왕릉이 있는 증촌을 지나며 그는 자전거를 세우고 바퀴의 이곳저곳을 눌러본다. 역시 바람이 빠지고 있었다. 준식은 자전거를 끌고 천천히 걷기 시작한다. 처음 협동조합을 세웠던 오사리의 사무실 앞에서 비어있는 안을 들여다본다. 분명히 시작이 있었다. 뜨거운 시작이 있었다. 그리고 앞만 보고 달려왔다. 지금도 그 마음에 변함이 없다. 그래야만 하기 때문이다. 주재소 앞을 지나며 준식은 언제나처럼 담임 선생님을 떠올린다. 일요일인 탓도 있지만 주재소 앞은 고요하다. 고요한데도 무거운 공기가 숨을 막히게 한다. 지금은 헌병보다 순사들이 더 많지만 그때는 정말 무시무시했다. 선생님의 피 묻은 와이셔츠는 언제까지나 잊지 못할 것이다. 선생님의 죄는 무엇이었나? 선생님의 죄는 애국심이다. 침략자 일본에게 빼앗긴 나라를 찾아야 한다는 그 생각이 죄고 그 행위가 죄다. 그렇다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계속 죄를 지어야 한다. 암, 그렇고 말고. 사회시간에 준법 정신을 가르치는 단원에서 주재소는 정의가 집행되는 곳으로 설명하지만 학생들은 아무도 그것을 믿지 않는다. 아이들은 칼을 찬 순사가 보이면 저만치 줄행랑을 쳤다. 그들은 그 무서운 칼을 차고 다니며 장터나 밥집에서조차 은근히 힘을 과시한다. 팽이치기나 제기차기 같은 민속놀이를 하는 아이들을 꿇어앉히고 금지된 놀이를 한다며 그 연약한 뺨을 꼬집거나 꿀밤을 먹이기도 한다. 강한 자에게 굴복하고 약한 자에게 군림하는 더러운 것들. 준식은 퇴! 침을 뱉는다. 이 분위기가 계속된다면 함창협동조합도 머지않아 간판을 내려야 할지 모른다. 그러나 준식은 생각한다. 눈에 보이는 저 간판은 내릴 수 있어도 함께라는 우리의 정신만은 내려지지 않을 것이라고. 그래서 기어이 다시 세울 것이라고. 텅 빈 시장 안 조합 사무실 출입문 앞에서 율이 자전거 바퀴에 바람을 넣고 있다. 준식을 발견한 율은 하던 일을 중단하고 달려와 준식이 끌고 오는 자전거를 받아 끌고 간다.
박열이 사형을 언도받은 것에 울분을 참지 못하고 강큰 짓을 한 기특한 녀석. 준식은 율이 믿음직스럽다. 올해도 우리 반에 율과 같은 듬직한 학생이 있을 것이다. 아니면 그런 제자로 길러야 하리라. 준식은 다시 한번 교육의 힘을 생각한다. 담임 선생님과 박열 선배님과 전준환과 전진한 그리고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보여준 삶이 그를 이끌고 있다. 준식은 오랜만에 만난 율이 말라빠진 몸매에도 어쩐지 어깨가 더 벌어지고 턱이 더 단단해졌다고 생각한다. 율이 자전거에 바람을 넣는 동안 준식은 긴 나무 의자에 앉아 먼 하늘로 시선을 던진다. 분명 그 하늘이다. 어릴 적에 보던 그 푸르고 맑은 하늘, 그 하얀 구름, 그 눈부심이다. 그 누구도 빼앗아가지 못한, 그 누구도 짓밟지 못한 영원히 조선의 것인 하늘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준식은 본다.